하나님의 존재 오 분이면 증명한다. 이천이십 년 오월 구일 요한복음 팔 장 팔 절. 예수님께서 다시 몸을 구부리시고 땅에 쓰셨더라. 간음하다 잡힌 여자에게 돌을 던지되 죄가 없는 자부터 던지라고 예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즉 죄가 없는 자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즉 죄가 있는가 없는가가 심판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아무리 죄를 용서받고 죄를 회개하고 죄를 씻어도 소용이 없는 것은 모두 죄를 지으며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준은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가 없는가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주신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났는가 하는 것입니다. 바다가 자기 속에 있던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지옥도 자기 속에 죽어있던 자들을 넘겨주매 그들이 각각 자기 행위들에 따라 심판을 받았고 사망과 지옥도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이 된 것으로 드러나지 않는 자들은 불호수에 던져졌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오 절. 더럽게 하는 것은 어떤 것이든지 결코 그곳으로 들어가지 못하며 또 무엇이든지 가증하게 한 것을 이루게 하거나 거짓말을 지어내는 것도 들어가지 못하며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주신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난 자들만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물과 성령님에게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왕국에 들어가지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땅에 증거하는 이가 셋이 있으니 성령님과 물과 피라. 이 셋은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즉 물은 성령님을 말씀하신 것이기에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태-, 다시 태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생명이 성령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고 예수님의 생명도 성령님이십니다. 그리고 모두가 영이 되는 것은 성령님께서 빛이시고 육체는 어둠이기에 빛이 비치면 어둠은 모두 사라지고 빛만 남는 것입니다. 즉 육체는 죽어버리고 영만 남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와 예수님과 우리에게는 성령님만 남으며 그래서 우리가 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경배하는 자들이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그래서 우리가 영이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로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우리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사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을 세상이 믿게 하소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우리가 영이고 그 영이 성령님이시며 성령님께서 아버지와 예수님의 영이시기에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 안에 있으며 성령님은 한 분이시기에 우리 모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너희는 육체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님 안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것이 아니니라. 로마서 팔 장 구 절. 그 날이 오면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즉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며 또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예수님 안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입니다. 모두가 영이기에 서로 안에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며 이것은 그들로 완전하게 하려 함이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삼 절. 즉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 다시 태어나면 아버지와 예수님과 한 생명이기에 하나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버지와 하나이기에 완전해지고 거룩해지고 의로워지고 하나님의 영광과 파워를 가지고 진리 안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아버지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었으되 네가 아직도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네가 말하기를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소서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들은 내가 스스로 하지 아니하느니라. 오직 내 안에 거하시는 아버지 곧 그분께서 그 일들을 하시느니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는 말을 믿으라. 그렇게 못하겠거늘 바로 그 일들로 인하여 나를 믿으라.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과연 하나님께서 계시는가 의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계시다는 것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이시라면 그 모든 기적을 일으키실 수가 있으셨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성령님으로 잉태되시고 처녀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즉 예수님은 인간의 육체를 가지셨지만 생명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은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시며 그 일들을 보면 성령님, 즉 아버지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엄청난 믿음을 가지신 인간이라 그 기적들을 일으키신 것이 아니시고 성령님으로 태어나셨기에 예수님 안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 일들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바람이 없는데 우리가 바람이 있다고 믿기만 하면 바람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까? 바람이 있기에 바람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바람이 보이지 않기에 바람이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지만 바람이 있어야 바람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바람이 임의대로 불되 네가 그것의 소리는 들어도 그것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님에게서 난 자도 이와 같으니라. 요한복음 삼 장 구 절. 즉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은 실제로 예수님 안에 아버지께서 사시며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시는 모든 일들을 보면 아버지께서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가지셨기에 모든 사람들이 보면 인간이신데 인간으로 그렇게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실 수가 있으셨겠습니까? 즉 예수님께서 인간의 형체로 그렇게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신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강하다고 사과가 땅에 떨어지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력이 있기에 사과가 땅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뉴턴이 중력의 법칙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성령님을 우리에게 실제로 주셨기에 우리가 예, 아, 우리가 성령님께서 존재하신다는 것을 드러내며 사는 것입니다. 바람이 있으면 바람 소리가 나고 중력이 있기에 사과가 땅에 떨어지듯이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실제로 태어났기에 성령님, 즉 하나님 아버지께서 살아계시고 존재하신다는 것을 증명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는 진리의 영이시라. 세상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못하나니 이는 그분을 보지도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는 아나니 그분께서 항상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 속에 계시기 때문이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즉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하나님의 존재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시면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들이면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처럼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인간들은 절대로 우리처럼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들은 죽으며 인간들은 육체만 가지고 있고 육체가 생명이기에 육체가 죽으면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인생을 살며 그들의 육체를 위하여 살고 육체가 원하는 대로 살며 육체가 인도하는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냄새가 전혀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영원한 생명이신 성령님을 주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고 반드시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절대로 멸망치 않으며 반드시 영존하는 생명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신들은 죽지 않는 것은 신들의 생명은 영이고 영은 영원히 살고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며 주신 영원한 생명은 영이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들이 되었고 신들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인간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사시고 우리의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들이라 믿으며 살아보니 정말 신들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들이기에 죄와 악을 멀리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처럼 완전하고 거룩하고 의롭고 성결하고 하나님의 영광과 파워를 가지고 진리 안에 사는 것을 느끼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항상 어디서나 사랑과 평강과 기쁨과 믿음과 친절과 선함과 온유와 인내와 절제를 가지고 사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신 성령님께서 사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왕국이고 천국이고 낙원이고 파라다이스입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사시는 증거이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존재하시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바람이 없는데 바람 소리가 납니까? 우리가 인간이라면 절대로 지금 우리가 사는 삶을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들이기에 이렇게 하나님처럼 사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아버지께서 사시기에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아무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보지 못하였으되 아버지 품속에 계신 독생자께서 그분을 밝히 드러내시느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즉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을 보면 절대로 인간이 하신 일이 아닙니다. 바람이 있기에 바람 소리가 나듯이 예수님 안에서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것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내가 만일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들은 믿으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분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알고 믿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즉 예수님께서 나와 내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 말씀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태어날 때부터 눈이 먼 자를 예수님께 데려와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것이 이 사람의 죄입니까? 아니면 그의 부모의 죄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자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나 그의 부모가 죄를 짓지 아니하였으며 다만 이것은 그에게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 말씀하시고 그 소경의 눈을 고쳐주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일 절에서 삼 절. 즉 예수님께서 그 소경의 눈을 고치시며 하나님의 일을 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존재하시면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에 하나님의 자식들이고 신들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거나 예수님의 이름만 믿어도 하나님의 자식들이 되는 권능을 예수님께서 주셨으니 이들은 혈통으로나 육체의 뜻으로나 인간의 뜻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며 하나님에게서 태어난 자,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하나님의 자식들은 신들입니다. 내가 말하노라 너희는 신들이라. 너희 모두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식들이라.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너희 율법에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말한 것이 기록되어 있지 아니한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신들이라 하셨으며 성경을 깨뜨리지는 못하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우리가 신들이 아닌데 신들이라고 믿는다고 신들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바람이 없는데 바람이 있다고 믿는다고 바람소리가 나는 것이 아니듯이 말입니다. 즉 우리가 성령님에게서 다시 태어났기에 우리의 생명이 성령님이시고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씀하시고 일하시기에 우리가 신들이고 신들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사시기에 우리가 신들로 살며 예수님처럼 아버지께서 살아계신 것을 증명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와 예수님과 하나입니다. 그리고 신들입니다. 그래서 신들이기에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사시는 것을 증명하며 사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보면 아버지를 보듯이 우리를 보면 아버지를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알면 아버지를 알듯이 우리를 알면 아버지를 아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시며 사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존재를 증명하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처럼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을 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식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들로 살면 아버지의 존재를 증명하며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